안녕하십니까. 네, 한의사 교육방송의 하홍기입니다. 오늘은 이제 운동을 할 때 준비 운동이 중요하다라는 얘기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월요일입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언제쯤 진정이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대구예요, 대구. 그래서 <laughs> 더 그렇고요. 어쨌건 이제 코로나19 사태가, 이번 사태가 좀 이제 장기화되면서 이제 야외 운동 하시는 분들이 좀 늘었습니다. 신천변이든 두류공원이든 대구 월드컵 경기장이든 이런 곳에도 사람들이 마스크 쓰고도 애들이랑 같이 운동을 하러 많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운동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야외 운동은 특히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평소에도 그렇고 지금처럼 이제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에는 그렇고요. 오늘 오셨던 분 중에서도 이제 운동을 너무 못하게 하고 밖에 못 돌아다니게 하니까 돌아다니면 죽는다 하고 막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우울증도 생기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요. 그 우울한 것도 햇빛 쐬면서 운동하는 게 제일 좋다고 하죠. 잠도 잘 자야 되지만 이제 그런 것처럼 이제 운동이 중요하고 특히 면역력이 중요할 때는 꼭 해야 됩니다. 거기에서는 이제 준비 운동이 중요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제 말, 이제 녹화? 아니, 뭐야, 에이, 말이 꼬였네. 준비 운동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제 준비 운동은 워밍업이라고 볼 수 있죠. 워밍업은 웜업, 따뜻하게 한다는 뜻이죠. 몸의 체온을 올리는 것으로서 이제 데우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준비 운동이 없으면 이제 몸이 찬 상태로 굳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근육이 부드러워지는데 오래 걸리죠. 그러니까 당장 뭘 하면 안 되죠. 그래서 부드러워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빨리 부드러워지지 않고 이제 갑자기 근육이 긴장이 되는 일도 발생할 수 있고, 또 처음에는 그럭저럭 괜찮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제 근육의 피로가 더 빨리 올 수가 있죠. 워밍업이 잘 돼 있으면 10분, 15분 정도, 20분 정도 해야 된다고 보는데요. 이제 어쨌건 간에 10분, 15분이라도 투자를 해서 몸을 좀 부드럽게 해놓고 났을 때 1시간을 할 수 있었다고 하면 바로 시작했을 때는 30분만 해도 안 좋아질 수 있는 거죠. 이제 제가 이제 지난번 이야기에서도 말씀드렸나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작년이죠. 아침에 테니스를 배우러 갔는데 준비 운동을 안 하죠. 지금도 안 하지만 <laughs> 준비 운동 없이 이제 공을 치는데, 그때 이제 코치님 공이 약간 조금 빠르게 저쪽 바깥쪽으로 와가지고 몇 발을 움직여서 하는 게 잘못 움직이다가 이제 이쪽에 여기 이제 허리 담이 왔죠. 대둔근에 담이 왔는데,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한 일주일 아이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아이고 허리야 이렇게 움직이면서 뜨끔뜨끔하고 그랬었죠. 한 일주일 고생했었죠. 그 이후로 이제 준비 운동을 철저히 하고 있느냐? 물론 <laughs> 아니죠. <laughs> 해야 됩니다. 예. 저가 말하는 걸 듣는 거지 제가 이제 하는 대로 하면 안 돼요. 아직도 시작 시간에 칼같이 맞춰가가지고 몸 몇 번 흔들고 시작하고 아직도 그렇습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 그냥 폭탄을 안고 사는 것과 같다고 봐요. 이게 이렇게 계속 하다가는 언젠가는 또 문제가 발생하게 돼요. 문제가 발생할 것을 알고 있는 거는 그렇게 될지 모르는 것보다는 낫긴 하죠. 그래도 별로인 거는 당연하죠. 꼭 이 글을 쓰면서도 계기로 이제 저도 준비 운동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또 워밍업을 좀 잘 해보도록 어떻게 환경 설정을 잘 해봐야 되겠다 생각이 합니다. 작은 팁이라고 한다면은 항상 조금씩 움직여주는 게 좋아요. 자주, 자주. 우리 고개도 담이 잘 결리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때 시작하기 전에 시간이 아깝다. 그럼 평소에 잘 해놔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근육도 덜 굳게 되고 뭐를 시작해도 갑자기 하는 것 같은 충격이 오지 않을 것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제 준비 운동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본인의 상태에 맞춰서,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운동을 해야 된다. 그만큼만 해야 되고 그걸 점점 늘려나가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